공놀이 할까? 사랑스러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. 어느 날 갑작스럽게 시작된 이상 증세. 아프지 마. 벌써 두 번째 방문인데 점점 부담되네.
저번보다 많이 좋아졌지만 몇 번 더 방문하셔야 되겠어요.
하, 약값이 너무 부담스러운데. 이러면 안 되지만 인터넷으로 찾아볼까? 찾았다! 병원보다 저렴하잖아?
온라인에서 판매하는 동물용 의약품은 안전성을 확인할 수 없고 위조 의약품일 수 있습니다. 동물용 의약품은 동물병원, 동물약국에서 전문가의 처방에 따라 사용하여야 소중한 반려동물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